본인 의욕심을 채우려던 조폭이 군수송차를 건드리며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그 차 안에는 엄청난 사람이 타고 있는지 몰랐던 조폭은 결국 참교육을 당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감히 부탁드리겠습니다. 1998년 강원도 최전방의 혹한기 훈련장. 살을 에는 칼바람 속에서 갓 임관한 강지호 소위는 남자 동기들 사이에서 악바리로 통했다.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쏟아지는 무시와 편견의 시선들, 그녀는 이를 악물었다. 체력적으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새벽 사실 일어나 연병장을 돌았고 전술 교범을 통째로 외웠으며 사격 훈련에서는 누구보다 먼저 만발을 기록했다. 그녀에게 붙은 첫 별명은 독사였다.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 끈기와 독기 때문이었다. 시간이 흘러 소령이 되고 대대장이 되었을 때 그녀의 별명은 얼음마녀로 바뀌었다. 사적인 감정을 일절 배제하고 오직 규정과 원칙 데이터에 기반의 부대를 지휘하는 그녀의 모습은 부하들에게 경외와 동시에 두려움을 안겨주었다. 전쟁의 여자 남자가 어디 있나? 오직 군인과 적이 있을 뿐이다. 그녀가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었다. 그녀는 수많은 장벽을 부수고 전진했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연대장, 최초의 여성 사단장, 그리고 마침내 여군 창설 70여 년 만에 탄생한 최초의 삼성 장군이자 대한민국의 심장인 수도 서울을 지키는 수도방위사령관의 자리에 올랐다. 그녀의 군번주에는 불가능은 없다는 신념이 새겨져 있었다. 그녀의 어깨에 달린 세 개의 별은 단순한 계급장이 아니라 그녀가 피와 땀으로 깨부순 수많은 유리천장의 파편이었다. 2025년 7월 장마가 절정에 달한 서울의 오후, 하늘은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듯한 짙은 회색빛이었다. 강남대로는 거대한 주차장으로 변해 있었다. 그 지옥 같은 정체소를 1909급 구급차 한 대가 필사적으로 헤쳐나가고 있었다. 비뻑 비뻑뻑뻑뻑뻑뻑. 운전대를 잡은 15년차 베테랑 구급대원 김민준의 와이셔츠는 이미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엑셀과 브레이크를 쉴 새 없이 오가는 그의 발은 경련 직전이었다. 강남대로 3667번지 차량 정체 극심하여 환자 이송 지원 중, 환자 상태 vital sign 하락 중, 반복한다. Vital sign 하락 중, 긴급 경로 확보 지원 요망. 옆자리에 신입대원 이수진이 다급하게 무전을 쳤지만 빗소리에 섞여 돌아오는 것은 지지지거리는 잡음뿐이었다.
구급차 뒤편 흔들리는 침대 위에는 강지우 중장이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다. 며칠간 이어진 을지 자유의 방패 UEFS 한미 연합훈련의 총지휘. 특히 이번 훈련에는 북한의 GPS 교란 및 사이버 심리전 공격에 대응하는 전자전 훈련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지휘 통제실을 지키며 보이지 않는 전장에서 미국의 사이버 사령부와 함께 적의 공격을 막아냈다. 마지막 상황 보고를 마치고 긴장이 풀린 순간 극심한 현기증과 함께 가슴을 찢는 듯한 통증이 그녀를 덮쳤다. 과로와 스트레스가 임계점을 넘은 것이다. 군의관은 급성 심근경색 전조라는 소견과 함께 즉시 민간 대형 병원 심장센터로의 이송을 결정했다. 군의 심장부인 수방사 사령관의 신병 문제는 그 자체로 3급 군사기밀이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 거의 다 와갑니다. 곁을 지키던 이하늘 대위가 강중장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그녀는 강중장이 여성이라는 이유로 온갖 음해의 시달릴 때부터 그녀를 보좌해온 최측근이었다. 그녀에게 강지우는 단순한 상관이 아니라 등대 같은 존재였다. 이 대위, 그의 난 소란을 피웠구나. 군병원으로 갔어야 했는데 사령관님의 안위가 곧 군의 안위입니다. 이것은 소란이 아니라 작전입니다. 강중장은 힘없이 미소 지었다. 그대였다. 끼 검붉은 색의 마이바흐 세단 한 대가 칼치기로 끼어들며 구급차의 앞을 막아섰다. 피할 새도 없이 구급차는 세단의 후미를 가볍게 들이받고 말았다. 급정거의 충격으로 모두의 몸이 앞으로 쏠렸다. 링거 거치대가 쓰러지며 요란한 소리를 냈다. 이런 미친놈이. 김민준 대원의 입에서 거친 욕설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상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마이바흐를 필두로 뒤따르던 검은색 세단 여러 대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대 구급차의 좌우와 후미를 에워쌌다. 완벽한 포위였다. 마이바흐의 문이 열리고 명품 슈트 차림의 거구의 사내가 내렸다. 손목에는 다이아몬드가 박힌 금장시계가 번쩍였다. 그의 이름은 마동철. 강남 일대를 장악한 신흥 범죄 조직 흑룡파의 행동대장이자 보스인 양 회장의 오른팔이었다. 야, 눈깔은 장식으로 달고 다녀. 이게 얼마짜리 차인 줄 알아. 마동이에 리시운 우산을 받쳐 등 부하를 대동한 채 사태질을 하며 다가왔다. 그는 오늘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있었다.
중국 삼합회의 자금을 끌어들여 강남의 거대한 규모의 불법 카지노를 세우는 그의 인생과 조직의 미래가 걸린 일이었다. 그 중요한 길을 감히 앰뷸런스 따위가 막아선 것에 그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다. 김민준 대원은 창문을 내리고 필사적으로 외쳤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 응급 환자가 타고 있습니다. 사람 목숨이 걸린 일입니다. 응급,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보기엔 니들 운전 습관이 더 응급이야. 죽을 병 걸렸어. 내가 의사 한번 불러줘. 영안실로 바로 싸질 수 있는. 마동철은 비릿하게 웃으며 구급차 보닛을 구둣발로 걷어찼다. 코나는 소리와 함께 보닛이 살짝 찌그러졌다. 주변 차들의 운전자들은 공포에 질려 고개를 돌렸다. 몇몇은 몰래 이 광경을 휴대폰으로 녹화하기 시작했다. 이 사회의 무력함과 개인의 용기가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그때 구급차 뒷문이 열리고 이하늘 대위가 비를 맞으면 내렸다. 각 잡힌 군복 흐트러짐 없는 자세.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마동철은 젊은 여군 장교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그의 눈에는 그저 예쁘장한 코스프레 정도로 보였다. 오후라 군바리 아가씨도 타셨네. 휴가 나왔다가 사고 구경하는 거야. 근데 아저씨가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 말이야. 저 운전기사한테 빨리 차 빼라고 해. 찌그러진 건 나중에 돈으로 해결해 줄 테니까. 귀하의 행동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도로교통법 위반 재물 손괴 그리고 공무집행방해에 해당합니다. 즉시 차량을 이동시키고 길을 여십시오. 마지막 경고입니다. 특전 사역은 장교 출신인 이 대위의 목소리에는 강한 힘이 실려 있었다. 하지만 마동철의 귀에는 그저 귀찮은 잔소리일 뿐이었다. 경고 내가 하하, 야, 너 계급이 뭔데? 대위 콩알만 한 거 달고 어디다 대고 경고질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 이 강남 바닥에선 국방부 장관 할아버지가 와도 내 허락 없이는 못 지나가. 마동철이 이 대위의 어깨를 손가락으로 거칠게 밀쳤다. 그 순간 이 대위의 눈빛이 섬광처럼 번뜩였다. 반사적으로 그의 손목을 꺾어 제압하려던 찰나 구급차 안에서 강지우 중장의 힘겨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대위 참아 군인의 품위를 지켜. 그리고 그녀는 김민준 대원에게 말했다. 외부 스피커 켜주시오. 김민준 대원이 떨리는 손으로 스피커 버튼을 눌렀다. 잠시 후 구급차 전체에서 마지막하지만 강렬한 위엄이 서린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빗소리와 도시의 소음을 압도하는 수십 년간 수만 명의 군인을 지휘해온 자의 목소리였다. 거기 내 군인을 희롱하고 국가 공무를 방해하는 자. 마동철과 부하들이 뭔 소리야 하는 표정으로 구급차를 쳐다봤다. 나는 대한민국 군인이다. 현재 군사작전 수행 중인 지휘관의 이동을 방해하는 행위는 전시 상황에 준하는 이적행위로 간주될 수 있다. 다시 한번 말한다. 이것은 경고가 아닌 명령이다. 10초 안에 길을 비켜라. 작전 수행 지휘관 이적행위 명령. 마동철은 어이가 없어 실수를 터뜨렸다. 푸하하, 이 아줌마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 자기가 뭘 안 보라도 돼. 야, 쫄지. 안에 웬 과대 망상증 환자가 타고 있나 보다. 문 열어. 내가 직접 얼굴 좀 보고 대화해야겠다. 마동철은 자신의 힘과 돈이 곧 법이라고 믿었다. 그의 오만은 스스로를 파폭로 이끄는 급행열차였다. 그는 자신이 역사의 한 페이지를 가장 치욕적인 방식으로 장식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마동철이 구급차 문손잡이를 거칠게 잡아당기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다. 정지, 움직이면 발포한다. 전원 손 머리 위. 칠흑 같은 어둠을 짚고 서치라이트 수십 개가 동시에 터지며 일대를 대낮처럼 밝혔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소속 헌병특수인 무대 SDT의 검은색 특수작전 차량 4대가 순식간에 흑룡파의 차량들을 완벽히 포획. 드르른 마이너스 하는 소름 끼치는 소리와 함께 KY 기관 단종의 장전 손잡이가 당겨졌다. 수십 개의 붉은 레이저 포인터가 마동철과 흑룡파 조직원들의 가슴과 이마를 겨눴다. 뭐야. 이게 무슨. 불과 3초 전까지 세상을 호령하던 마동철의 얼굴에서 피기가 사라졌다. 경찰 특공대와는 차원이 다른 실전으로 다져진 헌병 특임대의 살기는 그의 혼을 뺀 오기에 충분했다. 한쪽 차량에서 내린 헌병대 김철중 소령이 빗속을 달려와 구급차 문 앞에 선 이하늘 대위에게 칼 같은 거 수경례를 붙였다. 충성, 수도방위사령부 헌병단 작전과장. 사령관님, 긴급 이동 경로 확보 및 경호에 늦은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대위는 말없이 고개를 끄다. 김소령은 흙탕물이 튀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구급차 뒷문을 향해 다시 한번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경례였다.
사령관님 무사십니까? 즉각 병원으로 안전하게 호송하겠습니다. 사령관님이라는 단어가 세 번, 네 번 반복되자 마동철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다. 뭔가 잘못됐다. 아주 아주 단단히 잘못됐다. 이건 꿈이거나 아니면 지옥의 시작이었다. 김철중 소령은 경멸과 분노가 뒤섞인 눈으로 마동철에게 다가갔다. 네 놈이 지금 누구의 길을 막고 누구의 부하에게 손을 대며 누구의 목숨을 위협했는지 아는. 그는 마동철의 멱살을 잡아 일으켜 세워 구급차 뒷문 앞으로 끌고 갔다. 마침 문이 활짝 열리고 이하늘 대위의 부축을 받으며 강지우 중장이 모습을 드러냈다. 환자복 차림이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북한의 도발에도 흔들리지 않던 지휘관의 눈빛 그대로였다. 그녀의 어깨에 달린 비에 젖어 더욱 선명해진 세 개의 별이 마동철의 눈동자에 박혔다. 똑똑히 봐라. 네 놈이 방금 죽을 병 걸렸냐고 모욕한 분은 유사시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방위를 총책임지는 수도방위사령부 사령관 강지우 중장님이시다. 네 놈은 방금 움직이는 군사기지를 공격한 것과 다름없다. 중장, 별 3개, 수방사 사령관, 마동철의 노의 기능이 정지했다. 영화나 뉴스에서 대통령 옆에나 서있던 존재, 자신이 사는 세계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인물. 그 인물을 상대로 자신이 뱉어던 말들이 귀에 메아리쳤다. 군벌이 아가씨 국방부 장관 할아비가 와도 안 돼. 아, 마동철의 다리가 풀리며 그는 빗물이 고인 아스팔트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았다. 그의 바지가랑이 사이로 뜨거운 액체가 흘러내렸다. 공포가 그의 모든 자존심을 녹여버린 것이다. 강지우 중장은 그를 벌레 보듯 한번 쳐다보고는 김소령에게 명령했다. 법과 원칙에 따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처리하게. 그리고 나는 빨리 병원으로 가야겠군. 아직 지켜야 할 나라와 국민이 있어서 말이야. 그 말을 끝으로 강중장은 다시 구급차에 올랐다. 사이렌 소리가 다시 울렸다. 이번에는 모세의 기적처럼 길이 열렸다. 헌병 차량의 철통 같은 호위를 받으며 구급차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남겨진 것은 절망에 빠진 마동철과 이 모든 광경을 담은 수많은 시민의 눈들, 그리고 이제 막 시작될 거대한 폭풍의 전조였다.
사건은 발생 30분 만에 청와대 국가안보실과 국방부 장관에게 직보되었. 대통령은 격노하며 국가안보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사안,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밟은 새 건하여 일벌백계 하라는 지시를 내렸다. 언론은 기다렸다는 듯이 폭발했다. 강남 한복판에서 삼성장군 탑승 구급차 막아선 조폭 헌병 특임대 출동 영상 공개. 여성 최초 삼성장군 강지우 사령관 조폭에게 봉변당할 뻔. 국민청원 등장. 군을 모두 한 범죄 조직 흑룡파를 해체하십시오. 사건 현장 영상은 강남 참교육 풀 버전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커뮤니티를 장악했다. 마동철의 오만방자한 태도와 강지우 중장의 위엄 있는 목소리, 헌병대의 압도적인 제압 장면은 국민들에게 통쾌함과 동시에 군에 대한 신뢰를 안겨주. 사건은 단순 폭력 사건에서 검찰과 군, 국세청, 경찰이 모두 투입되는 범죄와의 전쟁으로 번졌다. 서울중앙지검 조폭 저승사자로 불리는 박철우 부장검사가 사건 파일을 검토하고 있었다. 그는 몇 년째 흑룡파와 양 회장을 주시해왔지만 놈들은 늘 범처럼 법망을 빠져나갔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달랐다. 마동철이 건드린 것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하고 명분 있는 권력, 바로 군이었다. 이건 하늘이 준 기회야. 박 부장검사는 즉시 특별수사팀 구성을 지시했다. 그의 목표는 마동철 개인이 아니었다. 흑룡파라는 거대한 제국의 완전한 붕괴였다. 마동철은 수방사 헌병단 지하조사실에서 인생 최악의 밤을 보내고 있었다. 그에게 적용된 혐의는 상상을 초월했다. 통합방위법 제8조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위반, 군형법 제58조 초병에 대한 특수폭행 협박, 군형법 제48조 지휘관 살해 예비의 모 마이너스 죽을 병 발언이 근거했다. 형법 제28조 특수협박, 제13, 16조 공무집행방해, 제36, 19조 특수재물 손괴, 범죄단체 조직 및 활동. 그가 자랑하던 변호사는 서류를 보더니 이건 내가 맡을 수 있는 사건의 레벨을 넘어섰습니다. 라며 조용히 손을 떼었다. 마동철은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걷어찬 것은 구급차 보닛이 아니라 판도라의 상자였다는 것을. 마동철은 철저히 버려졌다. 그가 아버지처럼 따르던 양 회장은 모든 연락을 끊었. 검찰에 소환된 양 회장은 마동철은 그저 아는 동생일 뿐 조직과는 무관한 개인의 일탈이라며 뻔뻔하게 꼬리를 잘랐다.
심지어 마동철이 평소 품행이 불량해 조직에서 내쫓으려던 참이었다는 거짓말까지 덧붙었다. 배신감에 치를 떨던 마동철은 결국 무너졌다. 그는 살기 위해 혹은 복수하기 위해 입을 열기 시작했다. 검찰과의 plea bargaining 형량 협상을 통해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털어놓는 조건으로 감형을 약속받았다. 그의 입에서는 흑용파의 추악한 민낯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다. 양 회장의 수천억 원대 비자금 조성 내역과 해외 페이퍼 컴퍼니 목록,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수익금의 흐름과 자금 세탁 과정, 흑용파의 뇌물을 상납받은 정계 법조계 경찰 인사들의 명단, 경쟁 조직원 암매장 사건의 마동철의 자백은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을 핵폭탄이었다. 박철우 검사의 특별수사팀은 그의 진술을 토대로 거대한 퍼즐을 맞춰 나갔다. 압수수색 영장이 산더미처럼 발부되었고 대한민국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인 체포작전이 시작되었다. 현지 국회의원 보좌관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 일선 경찰서장까지 줄줄이 소환되었다. 한때 강남의 밤을 지배했던 흑용파 제국은 그렇게 내부의 칼에 의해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다. 언론은 이를 독사의 이빨에 무너진 흑용이라고 표현했다. 한편 병원에서 태어난 강지우 중장은 업무에 복귀했다. 그녀는 수사 상황에 대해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았다. 다만 박철우 부장 검사에게 비공식적으로 딱 한마디 조언을 전했다. 양 회장 같은 인물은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를 먼저 버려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하려 들죠. 마동철이 그 첫 번째 제물이었을 겁니다. 그 배신감을 이용하십시오. 제국의 붕괴는 언제나 내부의 균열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조언은 수십 년간 적의 심리를 파고들었던 정보전 전문가의 날카로운 통찰력이었다. 1년 후 서울중앙지방법원 최대법 양 회장과 흑용파 일당 그리고 그들에게 뇌물을 받은 공직자들에 대한 1심 선고 공판이 열렸다. 방청석은 기자들과 시민들로 가득 찼다. 주범 양 회장에게는 범죄단체 조직주의 최고형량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등이 적용되어 무기징역이 구형되었고 재판부는 징역 40년을 선고했다. 수천억 원의 재산은 모두 국고로 환수되었다. 가장 먼저 입을 열어 수사에 협조한 마동철은 피고인 겸 핵심 증인으로 법정에 섰다. 그는 최고 진술에서 죄수복을 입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힘이 전부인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더 큰 목소리, 더 비싼 차, 더 많은 돈이 저를 지켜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날 제가 막아선 구급차 안에 누가 타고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안에 담긴 생명의 무게를, 질서의 가치를, 국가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그는 방청석 한쪽에 조용히 앉아있는 구급대원 김민준을 바라보았다. 저분은 그날 자신의 목숨을 걸고 환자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 옆에 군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 계셨던 그분은 아픈 몸을 이끌고도 저 같은 놈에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분들에게는 각자의 자리에서 지켜야 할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오직 저 자신과 저의 욕망뿐이었습니다. 그는 끝내 오열했다. 후회합니다. 진심으로 후회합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그날의 제 차를 제 몸으로 막아서고 싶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저 같은 인간에게 진짜 힘이 무엇인지, 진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진술은 참작되어 징역 10년이 선고되었다. 한때 강남을 호령하던 행동대장의 비참한 말로였다. 2027년 여덟문점 공동경비 구역제 ES에 굳건하게 허리를 펴고 북측을 응시하는 강지우 중장의 어깨 위로 따스한 봄 햇살이 내리쬐고 있었다. 2년 전의 사건 이후 그녀는 군내에서 뿐만 아니라 국민적으로도 강철의 여인이라 불리며 깊은 신뢰를 받았다. 그녀는 함께 시찰에 나선 여석군 사관학교 생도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제군들 군인이 지키는 것은 저기 보이는 휴전선만이 아니다. 그녀는 손으로 남쪽 서울 방향을 가리켰다. 우리가 진정으로 지켜야 하는 것은 법과 상식을 믿고 살아가는 선량한 시민들의 평범한 일상이다. 구급차가 막히지 않고 달릴 수 있는 사회. 힘없는 사람이 부당하게 억압받지 않는 사회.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사람들이 존중받는 사회. 그것이 우리가 목숨 걸고 지키는 조국의 진짜 모습이다. 생도들의 눈이 빛났다. 그들 중에는 유난히 반짝이는 눈빛의 여생도들이 많았다. 강지우라는 거대한 증거 앞에서 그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꿈의 한계를 두지 않았다. 그녀의 시선이 다시 북쪽으로 향했다. 그녀의 뇌리에는 그날의 빗소리, 사이렌 소리, 그리고 오만했던 한 남자의 절망적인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그 사건은 그녀에게도 이 사회에게도 깊은 상흔과 함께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진정한 힘은 파괴와 굴림이 아닌 질서와 헌신에서 나온다는 것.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국을 지키는 수많은 강철의 심장들이 뛰고 있다는 사실을. 강지율 중장은 나지막이 은조렸다. 보고 있난 이것이 나의 조국이다. 그녀의 어깨 위 세 개의 별이 봄 햇살 아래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다.